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저 목소리만 나오는 저는 해군사관학교 입시홍보과 근무한 이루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오늘 같이 촬영할 분을 제가 촬영 중입니다. <laughs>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76기 윤현정 생도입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저희 바로 수업 들으러 가는 거죠?
수업을 하기 전에 오늘 학과 정렬을 하게 돼 있어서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학과 정렬이 뭐예요?
학과 정렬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아침에 생도총원이 함께 정렬을 해서 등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학과별로 같이 가는 건가요?
아니요, 중대별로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럼 수업도 중대별로 듣나요?
수업은 중대별이 아니라 정렬만 중대별로 하고 교반별, 전공별로 수업을 같이 듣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학과 정렬로 어디까지 가나요?
학과 정렬로 통회관이라고 해군사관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곳이 있는데 그곳까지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 통회관이라는 건물에서 수업을 듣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언제 출발해요? 저희 빨리 학과 정렬 보고 싶은데.
<laughs> 8시에 학과 정렬을 하는데 조금 있다가 15분 전에 방송을 해줄 겁니다. 그때 같이 가시면 돼요.
아, 지금 조금 있으면 7시 45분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방송이 나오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학과정렬 출장 시작 15분 전. 생도청원 명예광장에 집합 15분 전.
이 방송이죠?
네, 이게 학과 정렬 방송입니다. 같이 가시죠.
네.
이제 나갈 준비 됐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항상 착용하고 가시는 거죠?
맞습니다.
아, 네. 그럼 같이 가요. 지금 벚꽃 구경하러 가고 있는데 어떠세요?
벚꽃이 저희 학교에 진짜 예쁘게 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네. 보여드릴까요?
예.
짠! 여기가 지금 제2체련장이라고 운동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생도사 바로 밑에 있는 체련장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벚꽃이 정말 예쁘게 펴서 지금 윤현정 생도와 오늘 벚꽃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끔 이런 날이 있나요?
이제 매년 봄에 벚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면은 생도들끼리 좋은 추억 쌓을 수 있도록 벚꽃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1교시는 공강이어서 벚꽃 구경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수업 시간이라서 수업 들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벌써요?
네.
아니, 벚꽃이 이렇게 예쁜데 벌써 수업 들으러 간다고요?
<laughs>
무슨 수업 들으세요?
전 경영과학 수업 듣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듣다 보면 재미있습니다.
와, 그 해군사관학교 생도들도 일반 대학생들처럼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 신청해서 듣나요?
<laughs> 1학년 같은 경우에는 문이과별로 수업을 듣고 있고 전공을 선택하는 2학년 2학기부터는 전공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때 그 전공이나 군사학처럼 필수 과목이 있고 그리고 물리나 화학처럼 선택하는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네. 아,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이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수업을 듣는 통회관은 어디에 있어요?
통회관은 여기 보이는 학정원 뒤에 있습니다.
아, 저 건물의 뒤쪽이 통회관이군요.
맞습니다.
어.
주무관님도 수업 들으러 가시는 거죠?
저도요?
네, 저 지금 수업 들으러 가는데 <laughs> 같이 가시죠.
저 수업 듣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요.
주무관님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laughs> 오랜만에 수업 들었더니 아주 힘이 쭉쭉 빠집니다. <laughs> 아까 보니까 완전 전교 1등 포스가 하나도 안 졸고 공부하시던데요?
아, 주무관님께서 지켜보신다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듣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제 덕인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저 이제 공강이죠?
예, 공강인데 같이 카페 가실래요?
카페 너무 좋아요. 지금 카페인이 절실합니다. 카페가 어디예요?
<laughs> 이쪽입니다.
와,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진짜 예쁘죠?
네.
여기가 바로 제 원픽 장소입니다.
여기 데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laughs>
문현정생도 전공이 어떻게 돼요?
저는 국방경영학과입니다.
거기서는 어떤 걸 배우나요?
국방경영학과에서는 군 조직의 경영 문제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탐구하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진짜 멋진 거 배우시네요. 근데 해군사관학교에 그 전공 말고도 여러 가지가 또 있죠?
맞습니다.
어떤 게 있어요?
이거 말고도 군사전략학과, 해양학과, 그리고 총 9개의 다양한 전공들이 있습니다.
네. 아, 다 아시는 거 맞죠?
아, 당연하죠. 자막 처리해 주시는 거죠?
아, 자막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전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제 전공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영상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희 입시홍보과에 그런 문의가 많이 와서 저희가 다음 영상 제작 때는 그런 전공학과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는 영상을 기획하고 있었거든요.
네, 기대가 됩니다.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 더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일반 대학생들처럼 해군사관 생도들도 학점 관리를 따로 하나요?
<laughs> 학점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학과 성적이 우수한 생도들에게 우등장이라는 기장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졸업시 서열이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누적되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생도들이 이제 신경 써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구나. 그럼 생도 생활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학업이겠네요.
물론 학업도 중요하지만 해군사관학교 교육 방침이 지, 덕, 체 세 가지를 모두 배양하는 것입니다.
음.
우선 덕성 분야에서는 타 생도들과 생도 생활을 함께하고 그리고 지휘 근무 경험을 통해서 정립하는 데 있고, 체력 분야에서는 체육 시간과 공강 시간을 활용해서 개인적으로 체력 단련을 하면서 배양하고 있습니다.
진짜 지, 덕, 재 이 세 가지 분야를 모두 향상시키는 게 참 쉬운 게 아닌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윤현정 생도는 앞으로 어떤 해군 장교가 되고 싶으세요?
저는 해군사관학교에서 배운 점들을 바탕으로 맡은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내는 그런 해군 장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책임감 있는 해군 장교가 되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진짜 신뢰 받으실 것 같아요. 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이제 시험 공부하러 가야 하는데 같이 가실래요?
<laughs> 시험 공부하러 어디로 가시는데요?
<laughs> 해군사관학교 도서관인 학술정보원으로 갈 예정입니다.
네. 아, 저 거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시는 길에 저한테도 좀 안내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아, 네.
같이 가시죠.
고고!
<laughs>
<laughs> 갑시다.
이곳이 학술정보원입니다. 같이 가시죠.
네. 지금은 어디 가는 거예요?
이곳이 자유열람실입니다.
자유열람실. 들어가도 돼요? 네. 저 여기. 자유열람실은 뭐 하는 곳이에요?
자유열람실은 이제 시험 기간에 24시간 이용이 가능하고 좌석도 200석 가까이 있어서 열심히 공부하는 생도들이 여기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개별적으로 공부하는 곳인데 이렇게 조별로 그룹으로 뭐 공부하는 곳도 있어요?
있습니다.
어디예요?
저기 그룹 토의실이 있습니다.
그룹 토의실. 아, 여기 휴게실도 있네요.
네.
<laughs> 아, 여기예요?
여기가 바로 그룹 토의실입니다.
아, 이렇게 한 5명 정도 같이 수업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공부도 같이 하고. 조별 과제 여기서 자주 하시나요?
맞습니다.
<laughs> 저희 그 다음에는 어디 가요?
학술정보원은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럼요.
영화 관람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 같이 가시죠.
네. 네, 가볼래요.
이곳이 바로 영화 감상실입니다.
와, 진짜 영화관 같아요.
그렇죠?
네.
영화관처럼 큰 스크린이 있어서 영화를 관람하기도 하고 수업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미나를 여기서 열기도 합니다.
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진짜 해군사관학교에서는 학업도 하고 이런 여가 활동도 여기서 할 수 있네요?
맞습니다.
와, 다음은 저희 어디 가요?
다음은 자료실에 갈 예정입니다. 읽고 싶은 책들이 다 있는 곳입니다.
와, 지금 가요?
네, 가시죠.
네.
이쪽은 일반 자료실이고 저쪽은 군사학 서적이 있는 군사자료실입니다.
저 일반 자료실 가고 싶은데 가도 돼요?
같이 가실래요?
네. 우와, 이건 뭐예요?
이쪽은 베스트셀러를 두는 곳으로 한눈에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책을 한 번에 빌리실 수도 있습니다.
와, 여기 베스트셀러들을 다 모아놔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서점 같아요.
그렇죠.
네.
이 바로 뒤쪽에는 시간 도서가 있는데 매달 책이 새로 들어오기 때문에
아, 매달 들어와요?
네, 정말 좋습니다.
진짜 좋네요. 평소에 책 자주 빌려보세요?
맞습니다. <laughs>
크게 웃으시는 거 보니 아니신 것 같기도 한데. 아, 이렇게 넓게 다 책들이 많네요.
맞습니다.
아, 온 김에 저희도 책 하나 빌려갈까요?
그럼 주무관님 책 하나 빌리셔서 강의실 같이 가셔서 공부하실래요?
강의실에서도 공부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아, 자습도 강의실에서 되는구나.
네, 같이 가시죠.
그럼 저희 강의실 갈까요? 네.
여기가 수업을 듣는 통의관입니다. 주무관님 아까 수업 여기서 들으셔서 어딘지 아시죠?
아휴, 알다 마다요. <laughs> 이곳을 또 오다니. 그래도 강의실에서 자습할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진짜 아무도 없네요.
네.
열공하세요. <laughs> 바로 집중 모드. 공부 잘 돼요? 절대 제가 지금 심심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열공하고 계시네요. 방해 안 할게요. <laughs>
저 이제 시험 치러 가는데 조금 떨리네요. <laughs>
공부 열심히 하셨으니까 잘 치실 것 같아요.
공부한 만큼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시험 전에 <laughs> 모든 사람들의 바람이 그건데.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 해군사관학교에서도 사실 조금씩 컨닝하는 사람들 한두 명씩은 있죠.
해군사관학교에는 부정행위자가 없습니다.
진짜요? 제가 일반 대학교 다닐 때 뭐 감독관이나 교수님이 있어도 부정행위자가 한두 명씩은 꼭 있었거든요.
해군사관학교에는 감독관이 없습니다.
감독관이 없으면은 더 부정행위자가 많지 않나요?
해군사관학교는 명예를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감독관 없이도 부정행위 없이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저희는 이런 시험을 명예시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명예시험, 진짜 명예 해군 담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 시험마다 명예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시험 전에 명예선서를 하고 시험을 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명예선서요? 그럼 조금 이따가 명예선서도 하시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어요. 짠!
와!
<laughs> 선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시험 잘 치시고 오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와, 시험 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시험은 다 끝난 거예요?
내일 아직 더 하나 남아 있습니다.
와, 진짜. 아니, 생도들은 평소에 학업과 그리고 평소 또 체력 단련도 엄청 열심히 하시잖아요. 진짜 많이 바쁘신 것 같아요.
학업과 체력 단련도 하고 있지만 제가 오고 싶었던 회사였기 때문에 생도로서 행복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멋지신 것 같아요. 이제 시험 어쨌든 오늘은 끝났으니까 생도사 가나요?
저는 내일 시험 하나 더 있어서 조금 더 공부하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공부 더 하시고 간다고요? 아니, 제가 지금 윤여정 생도 보러 오는 길에 밖이 엄청 깜깜한 거 봤거든요?
맞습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공부 더 하시는데 안 피곤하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저희 오늘 등교부터 지금까지 시험 기간 하루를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학업과 체력 단련 병행으로 바쁘지만 결코 후회 없는 선택이실 거라고 믿습니다. 내년에는 여러분들과 이곳에서 함께 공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내용은 뭔가요?
다음 내용은 아까 저희가 산책할 때도 잠시 언급했던 전공 학과들에 대해서 직접 교수님을 찾아뵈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기대됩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진짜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모두 안녕!
안녕.
저는 지금 문현정 생도랑 헤어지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밤이 벌써 이렇게 어둑어둑해졌는데 문현정 생도뿐만 아니라 생도분들은 지금 저곳에서 <laughs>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입시홍보과 근무원 이솔입니다. 제가 이렇게 쿠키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3편의 이벤트 했잖아요. 그 이벤트의 당첨자를 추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벤트 당첨에 참여해주신 분들의 아이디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4월 9일 오전 기준까지 정답을 올려주신 분들입니다. 그러면 일단 정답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3편의 정답은 7벌이었습니다. 그래서 7벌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지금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랜덤으로 섞어서 공평하게 투명하게 <laughs> 저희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어주시고 계시는 저희 선발 과장님이 2명을, 그리고 제가 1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2명만 뽑아주십시오. 네, 지금 선발 과장이 안 보고 뽑고 계시고요. 1명, 2명, 네, 그리고 제가 1명 뽑겠습니다. 네, 3명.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동영 학생, 그리고 박영 학생, 그리고 김세희 학생 축하드립니다. 이 세 분께는 저희 해군사관학교 로고가 있는 머그컵, 그리고 같은 로고가 있는 보틀, 그리고 큰 수첩, 작은 수첩 공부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세 분께는 모든 걸 드립니다. 그런데 저희가 첫 이벤트인데 세 분께 드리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통 크게 여기 모든 분들께 머그컵을 제외한 나머지 선물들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포함해서 이분들까지 모두 해군사관학교 입시홍보과로 연락을 주시면 개별적인 인증을 한 후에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어서 4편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4편의 퀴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군사관학교에서는 감독관 없이 치르는 특별한 시험이 있다고 하는데 그 시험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 아시는 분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4편에서는 4분을 선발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